안녕하세요. 정신전문간호사 한나입니다. 여러분은 우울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나요? 침울하고 검은 그림자가 따라다니는, 혹은 그늘지고 축 처져 꼼짝없이 방 안에 드러누워 있는 사람의 모습이 떠오르나요? 얼마 전에 조금 당황스러운 질문을 들었어요. 선생님, 우울한데 눈물이 안 나요. 우울이 아닌 것 같죠? 주변에서도 다 저보고 멀쩡해 보이는데 왜 우울증 약을 먹냐고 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우울증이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종 우울증이 있는데 직장을 다녀요? 우울증이 있는데 여자친구를 사귀어요? 친구를 만나요? 이런 질문을 들으면 아직 갈 길이 멀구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마치 우울이 있으면 삶의 모든 것을 단념하고 방에만 있는 사람을 떠올리는 것 같기도 해서요. 우울을 질환으로 분류해서 우울증이라는 명칭을 써서 그렇지 사실 우리는 언제나 우울하고 언제나 다시 좋아지고를 반복합니다. 당연한 감정 중 하나가 너무나도 강해져서 다른 것들을 잡아먹어버리니 치료라는 다른 도움을 받아야 하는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우울증이 있으면 일상이 버거워지는 것도 맞습니다. 눈물이 많아지기도 하죠. 하지만 우울증이 있다고 해서 하루 종일 펑펑 울며 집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울증보다는 심하지 않은, 그래서 스스로 알아차리기도 애매한 기분 부전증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취업도 하고 친구도 만나고 영화도 보고 가끔 가족들과 외식도 하고 옷을 사입기도 하고 별다른 행동 특성 없이 일상을 지내고 살아가지만 이상하게 혼자 있으면 울적하고 공허하고 내가 살아가는 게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친구를 만나서 놀다가도 그만두고 싶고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즐겁지도 않고 행복하지도 않고 그냥저냥 무미건조하게 하루하루 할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가끔은 무기력하게 처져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그렇다고 잘 쉬었다는 느낌은 들지 않는, 거의 모든 기분 상태가 지하 1층 정도 가볍게 깔려있는 우울 정도 말입니다. 우울증과 증상은 비슷하지만 경미하고 증상이 2년 이상 지속됩니다. 그러다 보니 그냥 늘 이랬는데 다를 게 없는데 이상하게 우울한 것 같다. 즐겁지 않다. 삶이 재밌지 않다고 표현할 뿐 스스로 자각하기도 어렵고 이해하기도 어렵습니다. 자신의 성격의 일부라고 믿는 경향이 많아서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못하는 거죠.
자신을 그냥 우울한 사람이라고 여겨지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부지런하고 성실해야 한다고 배웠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무기력에도 쓸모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가라앉은 듯한 기분은 몸에서 에너지가 고갈되었으니 이제 그만 쉬어라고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무기력의 쓸모를 마음껏 이용하는 것도 기분 부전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의지가 아닌 휴식이 필요한 순간이죠. 다만 이런 증상을 만성적으로 느끼며 내가 사랑받을 만한 존재인지 의문을 품게 된다면, 그리고 이에 대한 답을 주변에서 찾고 있다면, 자신에게 관심을 가지고 돌봐주는 상대가 친구이든 연인이든 가족이든 사라지면 쉽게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자신감도 없고 무기력을 느끼기도 하죠. 우유부단해지거나 비관적일 때가 많아지고 에너지가 없고 어떤 것에 대한 관심이 줄어듭니다. 자존감도 당연히 떨어지고요. 기분부전증은 만성적인 우울 증상에 해당이 되지만 치료의 예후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를 복용하고 인지행동요법으로 이미 자리 잡은 자기 비판적인 사고 패턴을 찾아내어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우울 감정에 대해, 자신의 무기력한 행동에 대해, 무미건조한 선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판단하며 인지하고 있는지, 자신의 감정을 알고 여러 감정을 느끼는 자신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에 대한 자기인식이 먼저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해 갖고 있는 사고 패턴을 찾아 비합리적인 신념들을 수정하는 거죠. 자신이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리고 우울한 사람에 가깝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스스로에게 던져볼 만한 몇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나는 우울한 사람인가? 우울한 사람이라는 게 있을까? 우울함을 느낄 때가 있다고 해서, 무기력할 때가 있다고 해서 내가 무가치한 걸까? 우울한 감정을 느끼는 게 잘못인 걸까? 우울할 때가 있어도 일도 하고 친구도 만나고 내가 가진 정신에너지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 아닐까? 원래 우울한 성격도 우울한 사람도 없습니다. 당신은 우울한 사람이 아니라 잠시 정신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쉬어가는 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도움이 필요할 때면 언제든 누군가의 손을 잡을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도요.